오늘 다섯 번째 기사는요. AI 열풍에 이어서 로봇 산업이 뜨고 있다라는 기사인데요. AI 열풍에 이어서 로봇 산업이 글로벌 핵심 전략 산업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로봇 산업 육성 행정 명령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의 관심이 크게 집중됐습니다. 이에 따라 로봇 테마 ETF의 수익률도 상승세를 보이면서 지금 자금 유입이 활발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국내 로봇 ETF들이 해외 빅테크 중심 상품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라이즈 AI 로봇과 코덱스 로봇 액티브는 지난달 한 달 각각 12.89%, 12.14%의 수익률을 기록했으며 3개월간 수익률은 47%, 6개월 수익률은 66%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글로벌 ETF들과 비교해도 굉장히 압도적인 성적입니다. 로봇 액티브는 실제 로봇을 생산하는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편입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네이버, 카카오 등 로봇 생태계에 투자하는 대기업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이즈 AI 로봇은 AI 소프트웨어와 로봇 하드웨어를 동시에 담는 복합형 전략으로 위험 분산과 성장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노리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인기 상품인 플러스 글로벌 휴머노이드 로봇 액티브는 테슬라와 국내 로봇 기업을 균형 있게 편입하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 중심 로봇 ETF는 제조 기반이 약하고 중국 ETF는 수익률이 정체되면서 상대적으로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로봇 ETF는 실제 생산 기반과 기술력을 가진 기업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어 향후 글로벌 로봇 시장 확대 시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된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 기사와 관련해서 세 가지 포인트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I 다음은 로봇이라는 건데요. AI는 이 기사를 분석한 결과 로봇 산업은 AI 다음 진화 단계로 대표하는 전략 분야로 부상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로봇을 차세대 국가전략 산업으로 직접 지목하고 정책적인 뒷받침까지 검토하고 있다는 점은 단순한 민간 기술 성장이 문제가 아니라 기술 패권을 둘러싼 경쟁이 소프트웨어에서 하드웨어로 확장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AI가 두뇌라면 로봇은 신체인데요. 이 둘의 융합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 가고 있고 이 조합이 바로 차세대 산업의 핵심 축으로 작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제조 강국 한국 로봇 ETF의 숨은 강자라고 보는 시선입니다. AI는 국내 로봇 ETF 수익률이 해외 ETF를 앞지르고 있는 배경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주식 테마에 편승한 결과가 아니라 한국이 실제 로봇을 만드는 나라라는 점에서 기인하는데요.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산 로보틱스 등 실질적 제조 역량을 갖춘 기업들이 ETF 중심축에 자리 잡고 있고, 여기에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대기업의 장기 투자 계획이 더해지면서 실제 있는 성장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AI는 이를 기술력과 신뢰 기반의 펀더멘털 ETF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분석 포인트는요, ETF 산업 경쟁력에 민감한 신호체계로 진화 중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AI는 ETF를 단순히 투자 수단 이상의 시장 감지 센서로 분석하는데요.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느냐는 결국 시장이 어떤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판단하느냐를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로봇 ETF에 최근 집중되는 자금 유입은 단순히 수익률 기대가 아니라 로봇 산업에 대한 구조적 신뢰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ETF가 글로벌 펀드 대비 경쟁력을 보이고 있는 것이 한국 로봇 산업이 글로벌 value chain의 핵심 역할로 재평가되고 있음을 반영하는 신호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AI 다음 주자로 로봇이 거론되고 있고 또 로봇 산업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기계, 소프트웨어, 인프라 정책이 결합된 종합 생태계라는 점입니다. 지금의 ETF 흐름은 산업의 성장성과 정책 방향성을 동시에 반영하고 있고 국내 기업 중심의 ETF가 실질성과 확장성을 겸비한 유리한 포지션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I 붐 이후 로봇도 단기 유행이 아니라 또 다음 10년을 책임질 메가 트렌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기사는 말해주고 있습니다.